이게 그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게 원래 뭐라 이게 이름이 있는데 옛날 이름은 교란순열이고 뭐 완전순열이고 뭐 그러는데 그거 상관없고 다 남의 거 가져갈 확률이에요. 근데 이거 외워 그냥. 봐봐. 그러면은 이거 암기사항이에요. 이거 공식도 알려줄게요. 그러면 이게 교란순열이거든요. 이거 옛날 말이라서 교란순열이라 하고요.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 첫 번째가 두 명이서 다 남의 거 모자 쓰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죠. 그쵸? 그리고 두 번째는 세 명이서 각자 모자가 있는데 다 남의 거 쓰는 건 두 가지예요. 그리고 세 번째가 네 명이서 다 남의 모자 쓰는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고요. 다섯 명이서 다 남의 모자 쓰는 건 이게 무려 마흔네 가지예요. 이거 외우세요. 아, 이거 그냥 그 공식이 있는데 말해줄까요? 봐봐. 야, 니네 네 명이 왜 아홉 가지냐면 지금 네 명 교란순열이죠. 그러면 쓰는 게 이거야. 봐봐. 앞에 사 팩 쓰고요. 사 팩 쓰고 빵팩분의 일 빼기 일 팩분의 일 더하기 이 팩분의 일 빼기 삼 팩분의 일 플러스 사 팩분의 일까지 하면 이게 네 명 교란순열, 그러니까 네 명이니까 사까지. 그러니까 빵팩 시작해서 뿔마 뿔마해서 사, 사 팩까지. 그럼 이거 하면 봐봐. 예, 근데 이거 그냥 쓰, 썼지만 영 팩도 일이고 일 팩도 일이죠. 얘는 필요 없는 거 맞죠? 그죠? 그러면은 얘를 요렇게 분배하면 얘는 일, 이 지우니까 이거 얼마 이거 삼, 사, 십이 나와. 십이. 얘 십이거든, 십이. 그리고 얘는요 삼까지 지우면 마이너스 사 되는 거 맞죠? 요거는 다 지우면 이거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죠? 이게 뭐예요? 이게. 이게 구예요. 그래서 오 팩은 원래 이거 그 수형도 그리는 거거든요? 어? 야, 수형도인데 아홉 명까지는 그리겠는데 마흔네 개를 그릴 수 있겠냐고. 이거 여섯 명은 안 나오거든요. 우린 나와도 요 공식으로 쓸 수 있어요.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게 교란 순열이 뭐라고? 다 남의 거 뭐 가져가는 확률. 그러니까 뭐 소방 아저씨가 급하게 총, 출동했는데 다 남의 모자 쓰고 가는 경우의 수 이거거든요. 그러면은 봐봐. 얘는 그냥 외웠으면 어 문제에서 네 명이서 시험 본 다음에 다 남의 거 채점하는 거죠. 그럼 아홉 가지예요. 아홉 가지. 이거 원래 해, 보여줘? 지난번 보여줬는데 이거? 이거 다 그 수형도라는 건 알아요? 이거 그냥 외우세요 그냥 이거. 어? 이거 원래 어떻게 이거? 근데 만약에 내 서술형 나오면 어떻게 이거? 봐봐. 나보세요. 그 서술형 박스엔 상일.
요게 자기 거 시험지가 A, B, C, D 그러면 아홉 가지 세보면 봐봐. 그러면은 지금 이거 다 경우의 수를 다 직접 그려보는 거거든요. 가지 그림으로. 그러면은 A가 B 거를 가져갈 수도 있고 C 거일 수도 있고 D 거일 수도 있잖아요. 가져가는 게. 그러면은 여기는 B는 쓴 거니까 봐봐. 얘가 만약에 A를 가져가 버리면 요거는 D 쓰고 C 써야 되는 거 맞죠? 그죠? 그러면은 지금 B가 C 거를 가져가 봐. 그럼 C 거를 가져가면 남은 게 에이디니까 얘가 지금 C 거지. 에이디, 얘가 D고 얘가 지금 A가 돼야 되는 거 맞아요? 그리고 마지막에 얘가 D 거를 가져가 버리면 어, A, C 남았으니까 여기 A 있고 뭐 이렇게 C 가면 되는 거 맞죠? 그럼 이거를 B일 때 세 가지 나오고 C일 때도 세 가지고 D일 때 세 가지니까 그래서 이게 총 아홉 가지가 나오는 거거든요. 직접 그리면. 근데 다섯 명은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이거 외우, 외우고 있어. 마흔네 개라고. 그럼 괜찮죠? 그죠? 이거는.